가시죠.
언니 영화 춘몽 아시죠?
어제 동생이 선생님 감독님이랑 그 애진 배우랑 셋이 자리가 먹고 있었는데 서비스로 주셨는데 진짜 맛있어. 진짜 진짜 최고.
아직 등산은 시작된 게 아니에요. 등산에 아마 돌 계단이 많은 이유가 군부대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아, 이런 기분이겠구나. 혼자 이야기하고 약간 드는 생각을 그냥 속으로 생각하고 아, 그렇구나 하는데 이걸 이렇게 말하게 되니까 제 생각이 입 밖으로 나오니까 조금의 현타가 오는데요. 멀리 돌계단 보이시나요? 저기 보이는 게 첫 번째 봉우리인데 찐이에요. 신기하네요. <laughs> 자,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어? 어? 돌계단입니다, 이제. 돌계단. 제 안에서 땀이 <laughs> 좀 흐르는데 여러분, 등산을 하면 붓기가 빠져요. 땀이 주룩주룩 나거든요. 자, 거의 다 왔습니다. 이제 거의 마지막 계단인데요. 도착했습니다. 너무 뿌여서 잘 안 보이시죠? 인왕산 정상 도착. 등산이 건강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있죠? 피사체 여기 있죠? 피사체를 왜 자꾸 놓치지? 안전하게 내려가기 위해 내려가는 순간에는 잠시 끄겠습니다. 뭐 하나 말씀드리려고 다시 켰습니다. 여러분, 내려가실 때 더 조심하셔야 돼요. 되게 가파라서 등산하시고 내려가실 때 천천히 조심히 내려오셔서 꼭 완등하시길 바랍니다. 내려가주세요. 내려왔어요. 완등! 이제 제가 오려고 했던 카페를 다 왔는데요. 여기입니다. 제 단골 카페입니다. 반려견 출입도 가능하고요. 자, 이제 그러면 커피를 시켜보겠습니다. 뭐 드시겠어요? 이연의 쉴 때 뭐하니 등산편 끝!